여호수아 19장 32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햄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훗곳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달엘과 호렘과 벳 아낫과 벳 세메스니 모두 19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랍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 림몬과 메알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실로에서 기업을 분배받은 여섯 번째로 그리고 일곱 번째로 기업을 분배받은 납달리와 단 자손의 기업에 대해서 기록한 말씀입니다. 먼저 32절에서 39절 말씀은 납달리 지파의 기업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납달리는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의 북쪽에 위치해 있죠. 가나안 땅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해 있는데 그 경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동쪽으로는 갈릴리 바다 서쪽 연안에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요단강 상류, 그리고 메론 물가에 접하며 또 서편으로는 아셀 지파의 경계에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쪽으로는 스불론, 또 잇사갈 지파의 경계와 접하고 있고, 북쪽으로는 가나안 전역의 북쪽 경계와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납달리 기업의 지경 내에는 모두 19개의 성읍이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갈릴리 산지의 거의 전부를 차지하고 있는 이 땅은 기복이 있는 언덕들과 또 경사진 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서남단에 위치한 갈릴리 호수로부터 비롯된 많은 호수들이 있어서 비교적 농사 짓기에 좋은 땅이었다라고 합니다. 한편 본문에서 주목할 만한 것은 동쪽 경계가 유다에 달한 요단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서 유다는 남쪽 유다 지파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곳의 유다는 남쪽 유다와는 다른 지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납달리는 라헬의 여종 빌하가 낳은 둘째 아들이고 또 야곱의 여섯째 아들에 해당됩니다. 그의 형은 단으로 이 둘은 구약에서 늘 함께 언급됩니다. 그렇지만 납달리의 생에 관해서는 성경에 더 구체적으로 나타난 부분은 거의 있지 않습니다. 이 지파의 족장 생활에 대한 이야기는 다른 지파에 비해서 알려진 것이 적습니다. 그러나 사사기를 읽다 보면 납달리 지파에 대한 소개가 나오는데 가나안의 세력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함께 지냄으로 일찍 우상숭배에 젖어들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사사기 1장 33절 말씀입니다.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벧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벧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그리고 다윗 정권 말기에는 이스라엘의 아들 예레못이 납달리 지파를 다스렸고, 또 솔로몬 행정의 목록에는 납달리 지파가 그 관장 중 하나였던 왕이 사위 아히마아스에게서 통치받은 것으로 기록되는 것이 거의 전부입니다. 또한 납달리 지파는 포로로 끌려간 최초의 지파였습니다. 이 지파의 땅 가운데 유명한 곳으로는 여호수아가 북부 동맹군을 진멸시킨 메롬 물가가 있습니다. 이어서 40절에서 48절 말씀은 단 지파의 단 지파 기업의 경계와 성읍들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경계는 동쪽으로는 한번 지도에서 찾아볼까요?
네. 단은 좀 아까 납달리보다는, 납달리는 북쪽이었지만 쭉 내려와서 사해보다는 서쪽에 위치했고 욥바라는 해안가를 두고 있죠. 여기 노란색으로 그렇게 크지 않은 지역이 단 지파가 차지한 분배받게 된 기업입니다. 그리고 맨 위로 다시 올라오면 아까 납달리 북쪽, 북동쪽에 조그맣게 여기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겠지만 단 레셈이라고 위쪽에도 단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역을 얘기할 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북쪽 가장 끝을 차지하고 있죠. 네, 그 경계를 기록한 말씀 40절에 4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경계는 동쪽 베냐민 지파, 남쪽으로는 유다 지파의 경계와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으로는 지중해 바닷가에 접하고 있고 북쪽으로는 에브라임 지파의 경계와 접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지중해와 유다 산지 사이에 위치한 평지로서 팔레스타인에서 가장 아름다운 지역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영토에 속한 성읍들 중에는 아모리 족속의 차지가 된 곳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가뜩이나 영토도 적고 또 인구에 비해서 적은 영토를 분배받은 단 지파로서는 함께 살아가기가 좀 비좁고 부족했을 것입니다. 그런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들은 다른 지파의 손이 아직 미치지 못한 새로운 개척지를 찾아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줬던 그 북쪽, 납달리 북동쪽에 위치한 그 지역, 레셈 지역이라는 그 땅을 차지합니다. 47절 말씀이죠. 오늘 보면 47절 말씀 보면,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이러한 진취적인 기상은 야곱의 예언 창세기 49장 16절 17절 말씀과 또 모세의 예언 신명기 33장 22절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뛰어가는 사자 같은 용맹스러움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데 한번 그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49장 16, 17절 말씀입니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이어서 신명기 33장 22절 말씀입니다. 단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오늘 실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일곱 번째로 기업을 분배받은 납달리와 단 자손의 기업에 대한 설명을 살펴보았습니다. 납달리 지파가 가나안의 세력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함께 지냄으로 일찍 우상숭배에 젖어들었다라는 평가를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같은 형제지만 반면에 단 지파는 진취적으로 자신의 기업을 스스로 점령하고 개척해 나갔다라는 또 그런 긍정적인 모습을 단 지파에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납달리와 같이 타협하고 적응하는 또 적당히 순응하는 믿음이 아니라 단 지파와 같이 진취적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확장되고 확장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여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일꾼 삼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속에 부르셨사오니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서 기쁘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근시안적이거나 타협하는 믿음이 아니라 적극적이며 진취적인 믿음이 되게 하시고 또한 멀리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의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임마누엘 하나님을 의지하여 담대히 나아갑니다. 오늘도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